그 귀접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 약간 생생하게 꾸는 그런 어떤 야한 꿈 같은 느낌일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이거는 진짜 간단한 게 뭐냐면요. 몽정 해보셨죠? <laughs> 아니 제가 정말 아니 아니 몽정 해보셨죠?
언제 아니 언제적 얘기요?
야, 사춘기 때요. 깜짝 놀라요. 아침에 일어나면.
아, 기분 너무 좋지 않아요? 그런 거는 야한 꿈을 꾸면서 뭔가 내가 생각하는 이상형과 이렇게 이런 그런 어 그죠?
환상에 빠지죠. 예.
기분이 좋잖아. 야한 꿈이라는 거는 그게 상대가 뚜렷하고 귀접이라는 거는 가위에 내가 뭔가에 눌리는 느낌같이 몸이 움직여지지 않음으로 시작을 해서 제어가 안 돼요.
형태가 없어.
제어가 안 되고 실제로 온기랑 이 숨소리 같은 게 느껴지는 것들이 귀신이에요.
네. 어, 그거를
냄새, 냄새,
네, 맞아.
어,
냄새도 있어요.
저희도 냄새로 귀신을 보는데
냄새 있어요.
그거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거기서 거기서 이제 빠져나오지 못하고 즐기는 사람인데 이제 그게 큰일 나는 거죠.
즐기는 사람도 있지, 그거를. 그렇죠.